자, 백팔 번 문제 봅시다. 자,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대. 자, 에이비 위에 원주상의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거고, 얘가 diameter, 어, D라고 적자. 어, 그리고 원주상의 한 점 P를 잡아서 어떻게 했다? 수선으로 내렸대. 이렇게 내렸겠죠. 그럼 이분할이 되잖아. 이분할이 되는데 이 에이큐를 지름으로 하는 이런 반원을 만들어 놨고, 맞죠? 이렇게 보면 반원이 있지. 그리고 큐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만들어 놨대. 그래서 가둬진 부분 있잖아요. 레고 머리 같은 거. 이거의 넓이를 에스원이라 한대. 그럼 여기다 표현해 볼까? 자, 이렇게 했을 때 얘의 넓이를 뭐라 하자? 에스원이라 할 거고, 그리고 에스투는 뭐야? 에스투는 어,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래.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요렇게 해서 뭐 원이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 맞죠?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이 반원의 넓이를 뭐라 하자? 에스투라고 하자라는 거야. 그래서 에스원 빼기 에스투가 이 파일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 얘를 먼저 써보고 싶은데 쌤이 에이큐를 X, 큐비를 Y라고 안 잡을 거야. 자, 왜 그러냐면 여기 중심이, 어이씨, 여기 중심이 있고 여기 중심이 있을 건데 얘를 X로 잡아버리면 나중에 이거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엑스의 제곱에다가 다시 반원 이분이라니까 복잡해진다고. 유리식이 나오니까 그 얘를 X로 잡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쌤은. 얘를 Y를 잡을게. 그럼 에이큐는 뭐냐면 이엑스가 될 거고, 어, 큐비는 이와이가 되겠지. 그럼 이엑스 빼기 이와이가 팔 루트 삼이다. 요거 하나 나오네. 자, 그러므로 뭐다? X 빼기 Y는 사 루트 삼이다. 자, 뭔가 곱셈 공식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물씬 풍긴다, 맞죠? 요거 하나 얻어놔서 우리 보물. 자, 두 번째, 이제 얘를 이용해 보자. 자, 일단은 에스원을 구할 거야. 이 레고 머리 같은 부분을 구하려면 큰 원의 반지름을 구해야 되겠지. 자, 아니, 큰 원의 반지름이 아니라 큰 원의 반틈, 그러니까 반원, 큰 원의 뭐야, 반틈의 넓이를 구해야 되겠죠. 어이씨, 말이 막 꼬이기 시작하네. 자, 큰 원의 중심을 내가 O라고 잡을게. O라고 잡으면, 음, 원 O의 넓이에 뭘 구해야 됩니까? 이분의 일을 구해야 될 거야. 자, 구해봅시다. 자, 지름이 얼마냐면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니까, 그러니까 지름, diameter가 지름이거든. 자, 큰 원, 아, 이래 하지 말자. 선분 에이비를 합시다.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니까 반지름은 뭐냐면 이분의 선분 에이비잖아. 맞나요? 그럼 얘는 뭐 나와? X 플러스 Y겠죠. 자, 그러면 반원의 넓이야. 반원의 넓이니까 이분의 일 배의 반지름 얼마입니까? X 플러스 Y의 제곱 뭐 하면 됩니까? 파이 하면 되겠지. 자, 그리고 이제 요거 요쪽에 있는 이게 조금 그나마 큰 원, 이거의 반원의 넓이 또 구해보자. 이거의 중심을 쌤이 오원이라 잡을게. 하면 원, 오원에, 어휴, 적는 게 일이네. 넓이의 이분의 일도 구해보자. 그러면 이분의 일 배의 반지름 x니까 어, x제곱 파이, x제곱 파이 되겠죠.
그 다음에 원, 얘를 오투라 잡을게요. 쌤이 오투라 잡은 중심을 원 오투의 넓이. 우리가 원을 지칭할 때 중심으로 해서 지칭하는 게 조금 편하잖아. 간지나고. 그럼 얘는 이분의 일 반지름이 y제곱 파일 거야. 그러면 레고 머리가 얘 지금 에스원이거든 친구들아. <clears throat> 그럼 에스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여기다가 얘와 얘를 더한 걸 빼면 되겠지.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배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파이가 될 거야. 그다음에 이분의 일 배에 얘잖아. 얘 그냥 풀어버릴게. 얘 풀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파이에다가 뭘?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y제곱 파이를 빼면 되잖아. 이해 갔나요? 그럼 이분의 일 배에 파이 적어주고 여기에서 뭐가 빠집니까? 얘가 뺄셈이 될 거니까 얘가 날라가겠죠. 그럼 뭐 남노? 이엑스와이 남겠죠. 어, 날라가자. 얼마가 됩니까? 엑스와이 파이 될 거야. 자, 에스원 구했습니다. 자, 이제 에스투를 구하는 게 문제네. 자, 우리가 에스투를 구해야 되는데 에스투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에스투가 뭐냐면 피큐를 지름으로 하는 거거든. 피큐의 길이를 구하는 게 제일 주안점인데, 피큐의 길이, 얘가 원주상의 임의의 점인데 에이비가 지금 지름이거든, 친구들아. 에이비가 지름이니까 쌤 같으면 이렇게 그을 것 같아. 이렇게 그어버리게 되면 뭐가 됩니까? 이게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잖아. 그럼 얘도 구십 도가 되고 얘도 몇 도가 됩니까? 구십 도가 되잖아. 이까지 이해가 좀 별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되죠? 이엑스죠. 얘가 뭐죠? 이와이제. 어, 얘가 지금 이와이가 되는 거고. 그럼 피큐의 길이 구하는 거 옛날에 이제 중이 때 배웠던 공식 기억나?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직각일 때, 음, 기억도 안 날라. 아니면 닮음 써야 돼. 얘를 모르면. 얘를 모르면 어떻게 하냐면 지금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가 x고 여기가 x면 여기가 동그라미고 여기가 x 되면 이 두 개가 뭐야? 닮음이 되잖아. 닮음이 되니까 얘를 t라고 잡아서 뭐라냐면 이 두 개 삼각형의 닮음비를 쓰든가 아니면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고 여기가 직각 직각 이렇게 했을 때 뭐 쓸 거냐면 이거 제곱은 이거의 제곱 a의 제곱은 뭐다? b 곱하기 c이다. A의 제곱은 b 곱하기 c이다. 바로 쓰는 게 다 사실은 깔끔하지. 뭐 왜 이렇게 수천 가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여기서 음, t제곱은 뭐가 되냐면 이엑스 곱하기 이와이가 될 거야. 그럼 t제곱은 뭐가 되냐면 사엑스와이가 될 거고, 그럼 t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사엑스와이인데 얘가 길이니까 무조건 양수가 되겠죠. 그럼 루트 뭐 된다? 사엑스와이일 거야. 그래서 사는 나가니까 이 루트 엑스와이 이렇게 바뀌겠죠. 자, 내가 지금 구한 게 뭐냐면 피큐의 길이야, 친구들아. 이해를 잘해야 돼. 근데 지금 S, S, 에스투가 뭐냐면 어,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거든.
이해 갔어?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 얘를 갖다가 중심을 오쓰리라 잡자. 그래서 원 <clears throat> 아우 목이 메요. 오쓰리의 넓이의 반을 구하자. 쉬워. 이거 차근차근 하면 별건 아니야. 문제는 이런 걸 못하면 이제 <laughs> 중간에서 막히겠지. 닮음을 못 쓴다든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가면 되냐면 이분의 일 배의 반원이니까 반지름은 이거의 절반이죠. 얘가 지름이 되는 거야. 그럼 반지름이 이로 나누면 루트 엑스와이지. 그럼 반지름에 어이구 이거 루트 까진다. 제곱에 뭐 하면 됩니까? 파이 하면 되겠죠. 맞나요, 친구들? 어, 얘 하면 되는 거니까 뭐 나옵니까 이게? 이분의 일 배의 엑스와이 파이 나오겠네. 자, 나왔어. 얘가 지금 뭐냐면 에스투에 해당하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에스원 빼기 에스투, 에스원이 얘죠. 에스원 빼기 에스투인데 에스원이 우리가 열심히 구했거든. 엑스와이 파이에서 뭘 뺀다? 에스투. 이분의 일 엑스와이 파이를 뺀 게 얼마다? 이 파이다. 자, 파이, 파이, 파이 날라가면 되죠. 사요나라 날라가고 엑스와이에서 이분의 일 엑스와이 빼면 얼마 돼? 이분의 일 엑스와이 되겠죠. 얘가 얼마다? 이다. Therefore 엑스와이는 얼마가 됩니까? 사가 되겠네. 자, 친구들아, 지금 거의 다 구했거든. 자, 봐봐. 어, 요거제. x 빼기 y가 사 루트 삼이고 엑스와이가 사다. 이거 지워버릴게. x 빼기 y가 사 루트 삼. x 빼기 y가 사 루트 삼이고 엑스와이가 얼마다? 사이다 라는 거야. 어, 자, 이렇게 나온 상황에서 지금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 구하라 했거든. 자, 에이비의 길이는 뭐냐면 쌤이 또 하면 중심에서 얘를 x라 잡았고 얘를 뭐라 잡았노? Y를 잡았으니까 에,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를 구하라는 건데 일단 x 더하기 y를 구해가지고 몇 배? 두 배를 치면 될 거야. 근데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지금 C단계 거의 끝나갔는데 얘와 얘 보면 바로 곱셈 공식 말고 싶은 게 있죠. 나 지금 알고 싶다 이거야. 뭐 x 플러스 y를 알고 싶은 거야. 근데 어떻게 한다? 이거의 제곱은 뭐랑 같습니까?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랑 같다라는 거야. 왜? 우리가 지금 얘와 얘를 알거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 크게 미지수가 몇 개? 세 개로 보는 거야. 세 개로 보고 x 빼기 y가 한 패키지야. 얘 알고 xy 얘 아니까 이 한 패키지 얘는 구할 수 있지. 왜냐면 x 따로 y 따로 구하는 게 아니거든, 이 문제가. 그 다음에 x, 어, 이 두껍네. X 플러스 y의 제곱은 x 빼기 y가 이거니까 이거 제곱하면 십육, 사십팔 되겠죠. 플러스 사, 사, 엑스와이가 사잖아. 얘가 사 루트 삼이고 십육. 자, 다 왔습니다. 자, 붉은색으로 해볼까?
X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오십, 육십사 되겠죠. 그럼 x 플러스 y는 얼마가 되냐면 친구들아, 이거 제곱하면 뿔마지만은 얘가 길이라니까 길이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되겠죠. 지금 우리가 아는 기하학 책에서는 x도 영보다 크고 내가 잡은 y도 영보다 커야 될 거야. 그렇지? 그, x가 영도 되면 안 돼. 영 돼버리면 씨, 반지름이 영인데 어떻게 원이 만들어지겠노? 상식으로 맞죠? 그럼 얘가 팔이네. 얘가 팔인 걸 알아갖고 가면 얘는 뭐야? 두 배 치면 되죠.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가 지름이니까 얼마입니까? 구해야 될 거는 십육. 음, 백팔 번에 십육. 얘가 답이 되겠네요.